다리가 야, 참 이쁘다.
참 이쁘지.
아니, 얼굴도 이쁘대. <laughs> 다리까지 이쁘면 어찌하라고. 뒤로 돌아.
안 보여요?
뒤로 돌아. 어머나, 뒤는 완전 처녀야. 야, 하여튼 잘 오셨습니다.
이쁘다, 이쁘다.
우리 형님이 또 내가도 그렇고 이름을 한금옥이 아니라 한몬로, 마릴린 몬로라고 했잖아.
아니, 느낌이 마릴린 먼로 같아.
웃는 것도 이쁘고. 아니, 그러니까
전생에 마릴린 먼로가 왔나? <laughs> 왜 그럴까?
왜 누가 그래?
어떻게 뭐, 왜 그래?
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네, 누구세요? 몬로 왔어요?
이게.
아, 그거는 이제 확 뜨는 소리지.